많은 초보 러너들이 러닝을 시작하면서 느끼는 가장 큰 벽이 뭘까요? 그건 바로 지속력 부족입니다. 아무리 열정을 갖고 시작해도 얼마 지나지 않아 몸이 지치고 통증이 생기면 러닝을 멈추게 되죠. 그리고 한번 멈추면 다시 시작하기 더 힘들어지고 그렇게 포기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영상에서는 초보 러너들이 그런 루틴을 겪지 않고 더 오래, 더 멀리 달릴 수 있는 미친 체력을 만드는 방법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벤치마킹한 영상 채찍단의 당신의 체력을 비약적으로 상승시키는 세 가지 방법에서 소개된 현실적인 훈련법을 토대로 제가 직접 해보고 진짜 초보들이 할만하고 좋았던 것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단순히 러닝 기록 단축이 아닌 러닝 지속력 향상에 초점을 두고 진행하였으니 여러분의 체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미친 체력을 만드는 방법 바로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코어 근육 강화운동. 두 번째, 하루 90분 걷기. 세 번째, 인터벌 트레이닝. 그럼 첫 번째 방법, 코어 근육 강화운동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귀. 초보자가 가능한 코어 운동으로 curl up, side bridge, bird dog로 진행하였습니다. 하루 루틴 구성으로 curl up 5초 유지 10회 3세트, 사이드 브릿지 30초 유지 양쪽 2세트, bird dog 5초 유지 양쪽 10회씩 2세트. 저는 근력 운동을 오래 해왔기 때문에 타이슨 푸시업도 12회씩 5세트 진행하였습니다. 타이슨 푸시업은 전신 근력 운동이라고 하는데 일반적인 푸시업보다 훨씬 다이내믹하고 복합적인 동작으로 구성되어 있어 상체뿐 아니라 하체와 코어까지 동시에 자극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코어와 하체가 부실한 저에게 맞는 운동이라 생각되어 요즘 자주 하고 있습니다. 코어는 러너의 비밀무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속도, 지구력, 안정성, 부상 예방까지 모두 코어에서 시작돼요. 반복적인 충격과 움직임이 많은 운동이라 몸의 안전성과 균형 유지를 위해 필요하며 코어가 튼튼해야 상체와 하체의 힘 전달이 원활해져서 운동 효율이 향상된다고 합니다. 코어가 약하면 허리, 무릎, 골반의 불균형으로 부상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코어 운동은 꼭 필요합니다. 저는 러닝의 로망 중에 하나인 야외에서 웃통 까고 뛰어보고 싶기도 해서 코어 운동 많이 해야 할 것 같아요. 아주 열심히 해. 두 번째 방법, 하루 90분 걷기. 이상할 정도로 간단하죠? 하루에 90분 정도만 걸으면 체력이 상승된다니. 바로 저강도 유산소라고 하는데요. 다른 사람과 대화가 가능할 정도로 하루 90분을 빠른 걸음으로 걸으면 심폐지구력 향상에 효과적이며 심혈관 건강과 지방 연소 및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저는 회사를 걸어다녀요. 이미 주 5일 어느 정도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회사와 집을 왕복하면 1시간 정도 되는데 이틀에 한 번은 30분을 더 채우면서 앞으로는 좀 더 빠르게 걸어야지 다짐합니다. 확실히 회사를 걸어다닌 이후에 살도 덜 찌는 것 같고 러닝을 하면서도 숨이 덜 찼던 것 같아요. 실제로 이틀에 한 번씩 꾸준히 90분 걷기를 지속하면 어느 순간 러닝이 편해지는 걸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방법, 인터벌 트레이닝. 헬스장에서 뛰시는 분들을 보면 뛰었다 걸었다를 반복하시더라고요.
뭐하나 싶었는데 인터벌 트레이닝이라고 하네요. 직접 뛰어봤습니다. 귀귀. 인터벌 트레이닝이란 숨이 차는 정도의 중강도 달리기와 걷는 수준의 조깅을 반복하는 건데요. 저도 처음이라 헬스장에서 이틀 정도 뛰면서 시간과 세트를 맞춰보았습니다. 속도 11, 시간 3분, 속도 6, 시간 2분. 이렇게 4세트를 했더니 20분에 3km가 찍혔습니다. 이에 맞춰서 야외에서도 시도해봅니다. 자, 그럼 인터벌 트레이닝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지구력을 비약적으로 향상시키기 위한 젖산 역치 훈련입니다. 중강도로 빠르게 달리고 걷는 인터벌을 반복함으로써 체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구간을 뒤로 미루고 더 오래 버틸 수 있는 몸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젖산 역치 훈련, 젖산 역치 뭔데? 운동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근육이 갑자기 더 힘들다고 느껴지는 때가 있어요. 이건 몸속에 젖산이라는 물질이 빠르게 쌓이기 시작하는 지점인데 이걸 젖산 역치라고 해요. 젖산이 많이 쌓이면 근육이 더 빨리 피곤해지거든요. 그런데 인터벌 트레이닝이라는 훈련을 하면 이 젖산을 몸이 더 잘 처리할 수 있게 돼요. 쉽게 말하면 젖산이 덜 쌓이도록 몸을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운동할 때 힘든 구간이 늦게 찾아오고 더 오래, 더 강하게 운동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중간이나 후반에도 체력이 쉽게 무너지지 않고 계속 자기 페이스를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인터벌 트레이닝에 대해 알아보니 이 훈련을 만든 것도 참 대단하다고 느껴지네요. 요즘 날이 너무 더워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훈련을 진행했는데요. 걷는 구간마다 시간이 안 가길 바라게 되네요. 결국 시간은 가니 뛰고 걷고를 반복하다 보면 어느덧 끝이 나는군요. 상쾌했습니다. 이렇게 힘차게 뛴 적이 없어서 그런지 허벅지 뒤쪽에 근육통이 오더라고요. 기분 좋은 통증. 이 훈련법 저는 자주 할 것 같아요. 진짜 운동이 되는 것 같거든요. 덤으로 미친 지속력을 갖춘 러너로 성장하는 기분이라 꾸준히 진행하려고 합니다. 결국 러닝은 기록 경쟁이 아니라 나를 위한 지속 가능한 운동입니다. 페이스나 기록에 집착하기보다 부상을 방지하고 오래 달릴 수 있는 루틴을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 제시한 러너로서 미친 체력을 만드는 방법을 참고한다면 단거리 체력에서 벗어나 마라톤까지도 도전할 수 있는 나 자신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나만의 루틴을 정하고 꾸준히 실천한다면 몸은 반드시 변화합니다. 오늘 당장 90분 걷기부터 시작해보세요. 그것이 곧 미친 체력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